선생님도 수제비 좋아하세요? 이모들도 수제비 좋아하세요?
아빠 잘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오셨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리사님.
안녕하세요.
고양이 손님도 와 계십니다.
반죽을 만들고 여기 왔는데 음, 손님과 잘 없어서 많이 만들지는 않을 거.
네.
아니, 아니 손님과 마, 많이 있어서 많이 만들 거예요.
아, 말을 바꾸시네요. 네. 아, 여기 그 맛집인가 봐요. 장사가 잘 되나 봐요.
맛있어요. 엄청.
알겠습니다.
이거 엄마 이거 따도 돼?
근데 무슨 반죽이에요? 뭐 만드는 거예요?
전 그냥 반죽이에요.
아닌데, 수...
수
수제비.
아, <laughs> 아, 맞아요. 수제비.
신나.
신난다. 수제비 만들어 볼까요?
선생님 만들어볼까요?
이제 여기다가 손에 이렇게 묻혀줘. 손에 여기 한번 이렇게 묻혀. 어, 그렇지. 아베 자, 이렇게 묻혀요. 손 봐봐, 손 봐봐.
나도.
좋아, 좋아. 자, 누나도, 누나도.
나도.
아파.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자, 이거 루나 거.
우와. 우와.
아, 재밌겠다.
자, 이거 아베리 거.
우와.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조금씩 떼서 올려놔요. 여기다가.
네.
봐봐.
이모가 먼저 시범 보여줄
올려놔요.
봐봐.
거예요. 섬손 몫으로 만들어주세요.
네, 손에. 자, 이렇게 해서 봐봐.
아름다운 손.
이렇게 조금씩 뗐지? 떼서 쫙 펴요. 이렇게 쫙.
엄마, 나 어떤 모양으로 만들면 안 돼요?
해도 돼.
해도 돼요. 다른 손으로 이렇게.
엄마 이렇게
조금씩 이모처럼 떼봐요.
봐봐.
이 모양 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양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모양을 이렇게
응. 응, 잠깐만. 응.
어디? 잘하네.
반죽을 여기 올려놓고 떼서 만들어, 아베.
아베리는. 아베리가 만들었어요.
이모 했어요. 이모 했어요.
와! 잘했어. 그럼 올려놔. 만들었으면 올려놔.
나 꽃.
조금만 더 크게 만들어도 좋겠다. 왜냐면 엄마 배가 고파서 큰 거를 왕왕왕왕 먹어버리고 싶거든.
이어, 이렇게?
그건 너무 커.
응.
그렇게 하면 목에 칵 걸리지.
이모 이모
거짓말도 먹으면 되잖아, 쌓여서.
와 진짜
나 진짜 큰 거 있다.
잘했다.
잘하네. 아우 귀여워.
귀엽다.
이모 더해요?
응, 더 많이 많이. 계속 해야 돼, 계속.
이렇게?
응?
이렇게?
응?
여섯 명이 먹을 거기 때문에 많이 많이 만들어야 돼요.
<laughs>
우리는 수제비를 만들고 있어요.
소세지?
수제비!
아,
수제비!
아, 저희는 화를 내는 게 아니고요. 저희 남편이 요즘에 귀가 어, 좀 안 좋아서 크게 말하는 겁니다.
예.
귀가 안 좋습니다.
잘 만들어주세요.
잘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 큰 거 내가 다 만드는 거예요. 다, 이건 남자들인데, 여, 음, 이거는, 이건 여자들, 여자들, 여자들인데, 음, 같이 결혼하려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귀엽다. 아, 그래요?
그래서 왜 그 마트에서
여자,
잘하네.
나한테 젤리, 젤리꽃을 주다가 그 결혼하려고 했어, 결혼.
디테일하다.
그래요?
네.
젤리꽃. 맛있어 보여.
<laughs>
이거 먹을 거야?
어, 먹는 거야.
아니지.
손 씻고 왔어요.
아, 아니.
저거 끓여서 먹는 거야. 자기야, 아이들의 꿈을 짓밟지 말아줘.
나 파타셀 뭐 그런 거
아니야, 빠타셀 아니야.
이거 왜?
빠타셀 뭐냐면
그
그 소금 밀가루 섞어가지고 애기들 지점토 같이 만들어서 오븐에 굽는 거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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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절대 못 먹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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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소금 맛이야. 소금 너무 재밌어.
이모 봐봐요.
음.
수제비 좋아하세요?
네.
네!
네.
저 전에 만드는 거 보여주세요?
전에 이모가,
모르세요, 몰라요.
지금은
전에 우리가 먹었잖아요. 그거처럼.
누가 만들어줬어요?
되게, 어, 이모가요.
이모가 나도 나도
오, 기억하시네.
오, 진짜.
대박. 아베리가 수제비를 뭐라고 했었죠?
뚱냥이
납작한 거.
아, 맞아, 맞아. 딱 맞아. 맞아, 맞아.
엄청 많이 있어요.
직관적이야.
뚜떼비
뚜떼비, 뚜떼비, 뚜떼비.
뚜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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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수제비,
너무 맛있어.
어, 개똥이마, 개똥이마, 보고 싶어요.
이건 이제 그냥 하- 동료가 돼버린 느낌.
엄마 왜 개똥이 오면 이거 먹으면 안 돼?
응? 돼?
그좀 기침한데.
파티도 하면 안 돼?
돼. 끼통이 뭐라 그래?
개똥 이모랑, 어, 이모, 왕양 이모랑 엄마랑 누나랑 아비랑 빠빠랑 어, 레이라랑 어, 그 이한영이랑 같이 하면 안 돼?
너무
다 같이 하면 좋아할 거야 다들.
되지. 다 되지. 응.
우와, 다들 좋아할 거래. 귀여워.
봐봐.
예뻐잉.
엄마 이거 이모 이거 봐봐요.
맛있겠다. 와, 지렁이 같아. 엄마가 좋아하는 지렁이.
히히히히 나도 해볼래.
<laughs> 다섯 개 만들어 볼게.
테이블 닦아서 거기다 해도 돼.
엄마 아빠가 동그라미 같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같다. 아벨이 얼굴 같다.
<laughs>
오빠 얼굴?
음. 참고로 레이라는 마뉴 집에 있습니다. 이한이는 누니 집에 있습니다. 사촌들이랑 있습니다.
아, 좋겠다. 아, 왜, 왜, 좋겠는 게 아니야.
에, 그
복사하겠지?
음.
우리 지금 수제비 만들고 있잖아.
엄마, 우리 다 하고 배아 집에 가면 안 돼?
음, 안 돼요.
왜?
다 하고 끝이.
오늘은 다 하고 나면 치카하고 자야지요.
아, 아유,
아,
아, 밥 먹고.
그렇죠. 오, 잘하는데 루나. 그리고 손으로 꾹 눌러. 피자처럼. 그렇지. 야, 손이 작아갖고 누른 게 저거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다 쓴 거야.
지렁이도 지렁이, 엄마가 좋아하는 지렁이.
맞아, 맞아.
그리고 폴린가 엄마한테 지렁이 선물해줬잖아.
맞아요.
근데 왜 안 주지?
줬어. 저기 있어. 근데 죽었어. 엄마 센 거 좋아해.
엄마, 나 다른 거 줄 수 있어요?
어, 그럼.
이번에도 진짜 크게 만들.
우와!
엄마, 미안, 미안.
거짓말.
사망.
헤.
아우,
그 아벨 좀 조심해야 돼.
어, 미안. 내가 반죽을 잘 못 만들어서 그래.
헤.
이 정도면 저희 다 먹어 괜찮겠죠? 안 부족할까요?
안 부족하겠지. 송이는 요즘 소식해요. 큰 거를 왕왕왕왕 먹어버리고 싶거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군요. 엄마 손 닦았어.
이러자.
이거 설탕 찍어야 돼. 설탕? 응, 설, 이거 설탕 찍어야 돼. 안 돼!
아?
안 돼!
반죽!
반죽?
만지는 거 아니야.
나?
만든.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엄마, 엄마 나 쪼고 있어요.
여기다가 놔도
수제비. 이를 반죽하고 있어? 반죽은 아니, 내일 설탕 찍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설탕 아니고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찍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네, 이거 뭐야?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여기다가 똑 찍어서 이렇게 많이 찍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손으로 찍어야 돼, 손. 이렇게 톡 해. 톡. 아, 톡. 톡. 많이 안 묻었어. 응?
톡 이렇게 말하면 돼요, 아벨.
톡. 아니, 더. 더 해야지, 더. 이렇게 자. 이걸 치워서 이렇게 톡 이렇게 많이. 톡. 아, 더 많이 더. 더 많이.
누나. 어. 그리고 내일 엄마 배아 집에 갔다.
근데 엄마.
내일 배아 집에서 뭐 했어?
어, 응, 근데 총도 있어. 와, 나 엄청 많이 묻었다.
근데 엄마, 나 이거 씌워줄 수 있어? 나 이렇게 동그랗게 만, 만들려고.
아, 그래? 그러면 이거 수제비는 수제비 맛있게 했는데 엄마 핸드폰은 수제비가 맛있게 들어요.
근데 수제비. 수제비.
삼촌들한테 하는 거야.
삼촌들한테 말하는 거야?
응. 삼촌들도 수제비, 수제비 좋아해서 삼촌도, 삼촌들도 음, 수제비 좋아하세요? 이모들도 수제비 좋아하세요?
엄마 다른
이모들도 수제비 좋아하세요? 아버지도 수제비, 수, 엄마들도 수제비 좋아하세요?
오, 아벨 잘한다.
이제 됐어.
우와!
우와, 지렁이로 둘러싸인 수제비들. 너무 멋있다.
냉장고는 삼촌들 냉장고 치즈도 있어요. 먹어볼래요? 맛있긴 한데.
자, 여기는
치, 치, 어, 김밥, 김밥 포장이고요.
치, 이건 김밥 부동부이고요.
여기 네, 그렇지만 어, 김밥 진, 어, 삼촌도 좋아요? 그럼 삼촌들 어, 내일 또 만나요. 내일 또 만나요. 빨리 빨리. 그럼 부릉부릉 시작합니다. 자, 부릉부릉 시작합니다. 여기는 김밥 포장 국물이고요. 여기는 떡볶이, 여기는 어, 좀 뭐죠?
다시 이렇게 막 뭉쳐버리면 어떡하죠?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끝. 자, 이거 원경 이모가 만든 거예요.
완성.
원경 이모에게 모두 감사 인사 한번 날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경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역시 영광이 왕광이 이모가 최고야.
맞아.
원경 이모가 최고야.
응? 맛있어? 괜찮아? 먹어봤어?
어? 엄마, 여기 안에 뭐 있어?
어디? 수제비.
아니, 음, 엄마 해줘.
뭐?
이거. 엄마, 근데 이건 뭐야?
숟가락으로 먹는 거야.
엄마, 근데 이건 뭐예요?
감자.
애호 감자.
모두 고맙습니다.
아유, 착해라.
모두 고맙습니다.
이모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요.
응.
안 뜨거워?
응.
이모 우리도 있으니까 감사해주세요.
이모, 그리고 내 매일
우리한테도.
음, 맞아.
집에 엄마, 엄마 그리고 나 이모, 이모 그리고 나
누나 아벨 레이라도 고마워. 이한이도.
아벨 고맙습니다.
매일 집에 나 이모 나 매일 집에
맘도 수고했어.
이모도 수고했어요.
껌 먹을 거예요.
안 힘들어?
너무 맛있어.
뜨거운 국물 없어 고생하지.
캐녀다 캐녀.
찍어 먹으면 이말 조금 먹을 거예요.
엄마.
오메.
오메.
너무 맛있어.
엄마 이것도 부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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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니 조금.
엄마
맛있어?
아 미안.
이모, 이모가 제일 감사해주세요. 이모가 제일 고맙습니다.
음.
아니 안 핑크색 좋아. 티니핑에서 핑크색 티니핑 갈때 그거를 좋아해. 나도 핑크색 좋아하는데.
봐라.
엄마.
음, 엄마 국물이 안 먹고 싶어요.
어, 미안해.
뭐 이것만 줘?
음, 수제비.
어, 앉으세요.
이거 뜨거워요?
엄마, 언니가 짝퉁이가.
음, 음, 방금 내가 비웠어.
이모 가, 가위 좀 주세요. 응.
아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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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잘라도 돼?
엄마 빠빠도 나처럼 따라하네. 엄마,
또 국물 또 붓는다.
엄마, 엄마, 아빠 밥 다 먹었어?
어? 응. 아빠 먼저 먹어.
이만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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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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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아,
어.
왜? 입을 떼고 마셔서
아.
국물이 밑으로 다 흘렀어.
이거 났어요? 애들 만들었습니다.
원래 야유도 안 먹어요.
나, 나 이거 먹고 싶어.
여자니까 안 먹어. 아, 미안. 오빠가 왜 무리 엄마야지? 먹을 거야. 난 오빠 태웠어 이제.
둘이, 둘이 같이 이게 들고 먹는 게 너무 웃기다. 자.
와, 진짜 착해 우리 고양이들.
음.
바로 자.
김치 너무너무 착해.
진짜.
음. 근데 루나, 루나! 엄마 아까도 말했어. 봉지랑 김치는 장난감이 아니고 우리 가족이야. 싫다고 잉, 잉 하면 바로 내려줘야 돼.
아, 이거, 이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람쥐.